안녕하세요. 암환자 마음케어와 부자마인드 프로그래밍 케어를 전문으로 연구하는 최면사 진효윤입니다. 최면 감수성 테스트 5번째, 눈꺼풀이 딱 붙어버렸어요 입니다. 최면은 우리의 무의식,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숨어있는 잠재의식을 움직일 수 있는 강력한 툴입니다. 당신도 모르는 당신의 속마음, 그 무의식을 케어할 수만 있다면 당신은 원하는 삶을 쉽게 살게 되고 큰 병을 치유할 수 있는 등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또한 영적이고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저도 사기암을 최면으로 많은 도움을 받아서 잘 극복해냈고요. 경제적인 문제, 사회적인 성공, 최면으로 많은 도움을 받은 사람입니다. IQ가 높고 상상력이 풍부한 어린아이들이 최면 감수성이 가장 높습니다. 따지고 분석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는 최면을 잘 믿는 사람이나 집중력이 뛰어나고 천진난만한 아이 같은 상상력을 가진 사람들이 또한 최면 감수성이 매우 높습니다. 상상력과 믿음은 최면 심리치료의 필수 요소들입니다. 최면 감수성 테스트를 자주 반복해서 무의식을 케어할 수 있는 최면 지능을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최면사를 믿는 마음이 최면의 절반입니다. 지금부터 저를 믿고 제 안내에 따라 가만히 귀를 기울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집중력과 상상력을 풍부하게 해서 최면 감수성을 높이는 연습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편안한 곳에 앉아서 제 말을 귀를 기울이고 따라합니다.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곳이면 좋고요. 사람들이 있어도 이어폰을 꽂고 혼자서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면 서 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눈을 감으세요. 편안하게 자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눈을 감으세요. 그리고 호흡을 깊게 길게 시작합니다.
들숨과 날숨에 집중하면서 말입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깊게 길게 호흡합니다. 들숨과 날숨에 집중하면서 말입니다. 이젠 편안한 속도로 호흡하셔도 됩니다. 주변에 소리가 나도 좋습니다. 누가 가까이 있어도 별 상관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호흡과 함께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편안해지고 있습니다. 숨을 쉴 때마다 눈꺼풀에 힘이 빠집니다. 숨을 쉴 때마다 눈꺼풀에 힘이 빠지고 눈꺼풀이 편안해집니다. 편안해집니다. 위쪽 눈꺼풀과 아래쪽 눈꺼풀 사이에 인체에는 전혀 무해한 해가 없는 특수한 접착제를 바르겠습니다. 강력한 순간 접착액입니다. 이 본드를 눈꺼풀 사이에 칠하는 장면을 상상하세요. 그리고 피부로 느껴보십시오. 인체에는 해가 없습니다. 피부에 아무 해가 없는 특수 제작된 본드입니다. 발라지는 본드의 냄새와 촉감 느껴보세요. 아직 굳지 않아 끈적끈적합니다. 끈적끈적한 느낌을 느껴볼 수 있을까요? 끈적이는 느낌이 점점 강해집니다.
그리고 숨을 내쉴 때마다 눈꺼풀이 강하게 강하게 굳어가고 있습니다. 점점 점점 더 단단해져서 위아래 눈꺼풀이 찰싹 달라붙었습니다. 접착액이 점점 건조되면서 위아래 눈꺼풀이 강하게 달라붙어 버렸습니다. 눈꺼풀이 붙었습니다. 본드의 힘을 느껴보세요. 단단해져 버렸습니다. 눈이 절대 떠지지 않게 되어버렸습니다. 딱 붙었습니다. 눈을 뜨려고 뜨려고 하면 할수록 두 눈은 더 단단하게 붙습니다. 더 단단하게 붙는다고 느끼세요. 그러나 편안합니다. 온몸이 편안합니다. 행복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눈을 뜨기가 싫습니다. 잠시 후에 눈을 뜨라는 말을 듣더라도 눈을 감고 있는 것이 너무나 편안하기 때문에 뜨기가 싫을 것입니다. 잠시 후에 눈을 뜨라는 말을 듣더라도 눈 감고 있는 것이 너무나 편안하기 때문에 뜨기가 싫습니다. 눈을 뜨라는 말을 듣더라도 눈을 뜨기가 싫어서 눈을 뜨라는 소리가 귓전으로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눈을 뜨기가 싫습니다. 눈을 뜨기가 싫습니다. 그래서 눈이 떠지지 않습니다. 눈을 뜨기가 싫습니다. 눈을 뜨기가 싫습니다. 접착제가 강력하게 붙여버렸지만 나도 눈을 뜨기가 싫습니다. 눈을 뜨라는 말을 듣더라도 그 소리는 귓전으로 그냥 흘려 보내버립니다. 잠시 후 눈을 떠보려고 해도 딱 붙은 눈은 유지부동 굳어있을 것입니다. 걱정은 하지 마세요. 잠시 후 최면에서 깰 때 눈을 떼어 드리겠습니다. 눈을 슬쩍 떠 보시기 바랍니다. 눈을 떠 보기 바랍니다. 눈을 뜨려고 노력할수록 두 눈은 강력한 접착제에 의해 더 단단히 더 강하게 달라붙습니다. 눈이 떠지지가 않습니다. 뜨려고 해도 떠지지가 않습니다. 눈을 한번 떠보세요.
강력하게 달라붙은 눈은 떠지지가 않습니다. 처음 이 테스트를 해보시거나 최면 감수성이 낮은 분들은 그대로 눈이 붙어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최면 감수성이 높거나 저에 대한 신뢰가 있고 여러 번 훈련하신 분들은 딱 붙어버린 눈이 스스로 신기하기만 할 것입니다. 상상만으로 접착제를 바르고 굳혔는데 실제로 눈꺼풀이 달라붙어버렸으니 말입니다. 만약에 최면을 해제하고도 눈이 붙어있을 거라는 후최면 암시를 제가 한다면 눈을 뜨고도 한동안 눈꺼풀이 붙어 끈적거리는 느낌과 딱 붙어 떠지지 않아 불편해 할 것입니다. 최면이 깊이 들지 않아 눈이 떠지신 분도 잠시 눈을 감고 제 말에 집중해 주세요. 이렇듯 상상만으로도 현상을 만들어낼 수 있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다는 것은 뇌와 무의식의 일부를 내 마음대로 작동시켜 삶에서 많은 좋은 것들을 창조해낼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될 수도 있고 큰 병도 쉽게 나을 수 있는 최면 천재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이 같은 믿음이 현실을 창조해내니까요. 상상이 잘 되어 두 눈이 딱 붙어 떨어지지 않는다면 10점 만점, 잘 안 되었거나 0점, 잘 안 되었다면 0점이나 1점으로 정하세요. 그리고 지금 듣고 있는 이 최면 감수성 테스트를 반복하고 반복해서 들어 한 계단씩 점수를 올려 10점이 될 때까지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반복되는 훈련과 교육은 인간을 변화시킵니다. 눈꺼풀이 딱 붙어 떨어지지 않아도 혹은 잠시 붙었다 붙는 느낌만 있었어도 아니면 그대로여서 눈이 번쩍 뜨였어도 다 좋습니다. 당신은 더 나은 방향으로 최면 감수성이 점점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눈을 뜨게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감고 있는 딱 붙어버린 두 눈에 집중하세요. 굳어버린 두 눈꺼풀에 접착제를 녹일 수 있는 특수한 재료로 만든 맑은 액체를 붓겠습니다. 그 액체는 인체에 전혀 무해하며 시력을 오히려 좋게 하는 특수하게 제작된 약품이 들어있습니다. 그 액체가 들어있는 큰 통 속에 세수를 하세요.
세수를 하며 느껴보세요. 눈의 본드들이 가볍게 녹아내립니다. 가볍게 녹아내세요. 물론 상상으로 말입니다. 몇 번 씻어내자 본드는 다 녹아버렸습니다. 두 눈은 금세 녹아 눈이 잘 떠지는 눈이 됐습니다. 눈꺼풀이 깨끗해졌습니다. 두 눈이 시원해졌습니다. 잠시 후 최면에서 깨고 나서 눈을 뜨고 나서도 시력은 훨씬 좋아져서 모든 것이 선명하게 전보다 더 잘 보일 것입니다. 잠시 후 눈을 뜨면 눈이 훨씬 맑아져 있을 것입니다. 이제 제가 하나 둘 셋을 세면 눈을 뜨고 현실로 돌아오시게 됩니다. 눈을 뜰 준비를 하세요. 눈을 뜬 후에는 숙면을 취한 듯 혹은 행복한 곳에 다녀온 듯 온몸이 개운하고 활력이 넘치며 기분이 상쾌하고 좋을 것입니다. 최면이 잘 되고 안 되고는 아무 상관없이 말입니다. 준비를 하세요. 하나, 둘, 셋. 눈을 뜨세요. 기지개를 켜고 몸을 이리저리 움직여 봅니다. 릴렉스된 트랜스 상태를, 최면 상태를 자주 반복하면 그 경험만으로도 면역 기능이 상당히 좋아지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서 스트레스가 많이 완화됩니다. 최면은 우리의 잠재의식을 움직일 수 있는 강력한 툴입니다. 나도 모르는 내 속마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그 무의식을 다룰 수만 있다면 당신은 원하는 삶을 살게 되고 영적인 삶을 살게 되며 아주 많이 행복해집니다. 최면 감수성 테스트를 반복 청취해서 최면 지능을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최면사 진효연이었습니다.